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. 지금 현재 제주도의 감자 재배 농가의 현장 컨설팅 나와 있습니다. 지금 가을 감자가 이렇게 많이 자라 있는데 이 감자의 전체 생육을 본다면 전체 잎이 그 더위에서 많이 크게 자라지 않았다는 거와 어릴 때는 보면 그 잎이 그 더위에 일부 손상이 일부 발생했으며 현재는 자라고 있는 모습이 두께가 상당히 얇은 상태로 자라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태풍이라든지 가을 이게 심는 시기에 늦여름 더위에 이렇게 그 많은 비분을 많이 못 주기 때문에 생육이 그래 왕성하지를 못합니다. 현재 이 시량을 보면 잘 보이지 않는데 수분 46%의 이 시량 0.52 정도, 온도 21도가 나오는데 오늘 9월 20일 현재 이렇게 밭에서 일부 결주도 많이 있으며 전체가 생육이 그래 완벽하지는 않으나 지금 현재 생육 또한 잘 자라 있는 것처럼 보이나 이 전체를 보면 이 시량이 낮아서 생육이 좀 부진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지금이라도 추비량을 좀 늘려서 이 시량을 1.5 이상을 끌어올려서 생육에 그 도움이 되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물 500에 골드칼라 1.5리터에 설탕 1.5kg 혼용해서 살포해 준다면 생육이 더 왕성해져서 뿌리가 많이 굵어질 거로, 구근이 많이 굵어질 걸로 그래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제주에서 재배되는 이 감자는 가을 감자가 올해 뭐 태풍이다, 9호 태풍, 10호 태풍, 태풍이다 그 이후에 잦은 비강우로 인해서 생육은 부진합니다. 그리고 이 시량도 또 많이 났고 엽면시비에서 잎을 두텁게 해서 뿌리를 많이 형성해서 비분을 흡수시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렇게 간다면 비분 부족으로 생산량이 많이 저하될 것 같으니까 추비를 한다면 지금 0.5라면 100평당 흙골에 비료를 한 포 정도씩 추비를 한다면 1.2 정, 1.3 정도 가기 때문에 추비를 앞으로라도 수확 전까지 한 두 번에 걸쳐 나눠서 예에 걸쳐 나눠서 해준다면 지금 생산량이 늘어날 걸로 판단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엽면시비에서 잎을 두텁게 해서 뿌리 활동을 도와준다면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. 제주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. 감사합니다.